안녕하세요. 저는 잊혀져가는 제주 전통 음식의 가치를 다시 바라보고 그 새로운 의미를 찾아서 지역사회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베지근 연구소의 김진경이라고 합니다. 음식은 시대의 상징이자 문화의 핵심이며 그곳의 역사와 사람살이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음식에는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데요. 그래서 베지근 연구소는 제주 음식 속에 녹아있는 이야기를 찾아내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세상 밖으로 알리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계란도 한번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란 한번 풀어야 되고.
베지근 연구소에 저희 제주 말을 넣듯이 제주 음식에 관련된 것들의 모든 것에 그다음에 문화에 대해서 관심 있는 선생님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주 음식의 어, 특성이나 이런 것들, 역사, 잊혀져가는 것들을 함께 나누고 어, 그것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콘텐츠 중 재래시장 탐방 쿠킹 클래스가 있습니다. 평범한 쿠킹 클래스와는 다르게 인근의 동문 재래시장에서 만난 할머니들께 제주 사람들의 삶의 지혜를 배우고 음식 재료를 직접 구입하는데요. 참가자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 제주 전통시장에서 볼 수 있는 식재료들의 숨은 이야기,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진솔한 삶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 걸으며 우리가 몰랐던 전통시장의 역사와 의미 등 흥미로운 이야기들도 나눌 수 있는데요. 더불어 재래시장 탐방 쿠킹 클래스는 도민과 도내 청소년뿐만 아니라 관광객, 외국인까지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지역경제와 원도심 활성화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을 본 후에는 음식을 만들어 보는데요.
네, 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요, 독새기 고기튀김이라고 해서 이제 신부의 엄마가 신부에게 이제 선물을 해주는 음식입니다. 네.
제주의 전통 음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상큼한 제주의 봄을 느낄 수 있는 달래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체험을 통해 맛볼 수 있는 제주 전통 음식은 많은 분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제주도민이면 누구나 다 동문시장을 한 번쯤 방문했을 텐데 어, 사실 어떻게 시장이 형성되고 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뭐 그 역사라든지 그 상품 파는 게 어떤 이유로 파는지를 알 수 있어서 더 뭔가 뜻깊었고.
오늘 독색이 고기튀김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 이 음식이 신부상에 올라갔다는 사실을 처음 알아가지고 의미 있게 더 만들어 보고 재미있게 만들어 보고 식사도 해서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저희가 운영하는 제주 음식 책방 달래입니다. 오래된 고조리서부터 근대를 거쳐 현대까지 우리나라 음식사와 제주 음식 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다양한 책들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음식 관련 세미나와 인문학 독서 모임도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 책방 달래에서는 어, 근현대 음식 관련 문헌들을 전시하고 또 판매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 그 테마에 맞춰서 어, 요리책을 전시하고 있는데 최근에 하고 있는 테마는 백 년 전 요리책을 마주하다라는 테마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까지 요리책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지근 연구소에서는 아이들에게 제주의 자연과 음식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이고 다양한 음식 관련 책을 통해 사고력을 키워줄 수 있는 그림책 놀이와 요리교실이 결합된 특별한 프로그램도 준비 중입니다.
새포름 불멍 두둥실이라는 저희 수업은요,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한 수업이고요. 그래서 제주나 음식 관련한 이런 그림책으로 아이들의 어떤 호기심을, 자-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리고 다양한 책놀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의 어떤 상상력을 좀 펼칠 수 있는 그런 수업입니다.
사실 저는 음식으로 새로운 인생의 길을 열었고 이러한 도전과 변화를 통해 남다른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떡을 만드는 일을 하며 제주 전통 음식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그만큼 음식 전공자가 아니기에 고민도 깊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허남춘 교수님의 할망하루방이 들려주는 제주 음식이란 책을 보고 제주 음식을 공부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는데요. 어, 교수님의 책에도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할머니 한 분이 돌아가시면 박물관 하나가 사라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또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마을의 어르신들에게 요리 교육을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그 자리가 너무 신나는 게 제가 요리 수업을 해주러 가지만 현장에 가서 거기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배우는 음식에 대한 지혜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서 사실은 제 스승님은 어, 대학교에 계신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제주의 마을에 계신 어르신들에게 더 많이 그분들이 제 스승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나이들이 많으셔서 한 분 한 분 이제 떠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참 마음이 아파요. 그 삶의 지혜를 지금 살아가 있는 우리 젊은 아이들, 더 어린 친구들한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메신저 역할을 제가 좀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 음식 속에는 할망하루방이 맨드롱또또 들려주는 특별한 이야기와 삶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찾아서 발굴해내고 새로운 음식과 콘텐츠로 선보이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좋습니다. 제주의 시장은 언제나 물에서 막 건진 듯, 밭에서 막 캐낸 듯 생동감이 넘치는데요. 이곳에는 생선과 야채 등을 팔며 자식을 길러낸 상인들의 삶과 애환, 그리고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시장에서 저는 새로운 가치를 캐내고 있습니다. 제주 동문시장의 터줏대감 성갑향물입니다. 최근 이곳의 어르신들이 자녀를 생각하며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엮어 만든 수세미를 베지근 연구소를 통해 여러 사람들이 만나볼 수 있게 됐는데요.
조금 약, 저 가는 편에 적은 걸랑 적은 대로 쓸 수 있는 거 한번 깨봐봐. 일단 더 고급스럽게 나와서 음, 반응이 좋을 것 같아, 손님들한테.
이쁘죠? 응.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어.
음, 보기 좋다.
네.
음.
뭐 제품의 질은 워낙에 좋으니까요. 사람들이 보시고 좋은 것들을 좀 알렸으면 좋겠어서 디자인을 했고 그, 그 디자인의 중심은 저희 할머니, 삼촌한테 있으시고요.
가방 하나에다가 요런 요런 가방에다 싸줄까? 이런 가방에 넣어줄까?
제주 동문 재래시장에는 제주 사람들의 삶과 역사가 살아있는데요. 이러한 제주만의 특별한 가치가 세상 밖으로 더욱 알려지고 그래서 우리의 식탁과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